근데 제가 구단에 있을 때 이렇게 야구를 보면서 선수 칭찬을 안 하거든요. 칭찬하면 꼭 못해요.
아, 그때부터 있었네 그럼.
<laughs> 아니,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다
하루 이틀 된 그게 아니네 그게.
이거는 아니, 이거 저만 그런 게 아니고요.
약간 역사가 있는 그거네. 예.
다 그래요. 다 이렇게 칭찬하면 못하고 욕하면 잘하고 이거는 저만의 그런 비법이 아닙니다.
네, 네, 네.
네. 하여튼 한화 계속 욕하면 저 쓸 거예요, 칼럼.
칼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마지막 전반기 마지막 경기까지 치른 전반기 마지막 순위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자, 한화 수입승 거두면서 6연승입니다. 무려 6연승을 거두면서 승률 6할 1푼 1리 52승째를 거두면서 완벽한 1위로 전반기를 마무리하게 됐고요. 자, 그리고 오늘 진 LG와 롯데가 4경기 반 차이, 5경기 반 차이, 오히려 지금 9경기 남겨 있을 때보다 순위표가 훨씬 더 크게 벌어지면서 2위와 3위로 전반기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자, 역시나 오늘 경기를 내준 기아가 4위에 자리했고요. 그리고 KT가 SSG 상대로 위닝을 가져가면서 5위, 그리고 SSG가 그 밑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NC가 삼성을 상대로 수입승을 거두면서 이 순위가 역전이 됐습니다. 반경기 차로 NC 다이노스가 7위, 그리고 삼성이 8위, 그리고 두산과 키움이 9위와 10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아니,
우리가 지난번에 봤을 때 순위표보다.
저는 이럴 줄 알았어요.
예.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압도적으로 제가
네.
네.
10개 중에 8개 맞췄거든요.
네.
예, 두 분은 저하고는 뭐 따라올 수가 없었는데 오늘 갑자기 순위가 요동을 쳤어요.
<laughs>
저 빨리 띄워주세요.
자,
<laughs>
아니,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지지난주 2주 전에, 2주 전 목요일이었나요, 그때가?
예,
네.
2주 전 목요일 때 저희가 라이브 방송하면서 순위 예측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과연 전반기 마지막 9개 경기를 치르고 났었을 때 순위표 어떻게 바뀌어 있을 것인가를 두고서 저희끼리 나름대로 예측을 했고, 이게 순위표에 맞는 대로 점수를 1점을 주기로 저희가 약속을 했고, 그리고 가장 많이 점수를 획득한 사람이 1등, 그리고 자연히 2등, 3등이 결정해지고, 마지막 꼴등이 자체 회식 쏘기를
예,
네.
예.
일단 정했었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순위를 함께 맞춰주십시오 해가지고 지난 주말까지 순위 예측을 받았고, 순위를 그대로 맞추신 분께는 이 선물로 모자를 드리겠다, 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 세 분을 만약에 많이 나오면은 세 분을 추첨해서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자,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각자 자기가 예측했던 순위 한번 쭉 한번 읊어주시죠. 일단 정세영 기자부터.
저는 1위 한화 이글스, 2위 LG 트윈스, 3위는 그때 당시 이제 KT 상승세 뭐 이런 거에 3위, KT 위즈, 4위 기아 타이거즈, 5위 롯데자이언츠, 6위 SS 랜더스, 7위 NC 다이노스, 8위 삼성 라이온즈, 9위는 두산, 10위는 키움.
네.
사실 두산 키움은 일단 고정픽이었죠, 사실.
네.
예, 그렇게 예측을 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단장님은요?
저는 뭐 한화, LG, 롯데 지금 순위 똑같이 예상을 했고 이 중위권이 이제 크게 바뀌었죠.
네.
4, 5, 6위, 7위, 8위까지 다 바뀌었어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는 원래 이거 예상할 때 그 상대팀 전적 갖고 그 우세하면 winning 가고 지면은 losing 가고 그냥 제가 그냥 감으로 한 게 아니고
예, 예. 다 바뀌었죠.
네.
데이터로 했습니다. 사실 데이터로 했는데 이제 그게 역시 데이터도 안 맞는구나.
네.
예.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뭐가 있었어요?
아니, 저,
네?
댓글 또 뭐 있어요?
다 틀렸어. <laughs>
<laughs> 다 틀렸어. 네. 자, 그리고 저는 약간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예.
대폭 변동이 있을 거다. 그리고 약간 팬심을 담아서 롯데가 2위, 그리고 3위가 기아 그대로 치고 올라올 것이고, LG가 하향세기 때문에 좀 내려가지 않을까.
아,
그리고 만약에 삼성이 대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타선만 좀 터져준다면 5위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SSG, KT, NC, 두산, 키움의 순서로 예측했는데 뭐 이렇게 됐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미 지금 뭐 다 보셨겠지만, 네. 네. 과연 누가 더 많이 맞췄는지 그 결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란
자,
오? 8개 맞췄어요? 오, 오.
왜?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정세영 기자가 8점, 그리고 류선규 단장님이 5점, 그리고 저도 5점. 뭐야? 우리들이 공동 꼴등이네.
아니, 4점이죠.
아니, 6점.
어?
아, 계산도 못해요.
잠깐만. 아니, 아, 나 6개, 6개야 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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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씨. 아우.
어?
나 6개야?
아,
6개가 틀렸죠. 노란 게 6개인데 틀린 게
아씨.
예,
6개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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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반도 못 맞춰.
류선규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조금만 노력했으면 내가 조금만 그 마음을 호승심을 내려놓고, 예.
아니, 이게 이게 저게 보면 순서도 정세영 기자가 먼저 나오고 제가 그 다음 나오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원래 제가 앞에 나왔어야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보면.
왜?
왜요?
나이가 많으니까.
아, 무슨.
<laughs>
아, 그럼, 아니 뭐, 수긍은 하겠는데 되게 하잘것없긴 했어요, 이유가.
아, 근데 정세영, 예.
예.
아니 근데 정세영 기자가 앞에 있었던 거는 그만큼 정빵꿀은
네.
예.
정말 강했거든요. 근데 이게 오늘 창원에서 뒤집혔어요.
네.
아, 정말.
그러니까 저는 사실 어제까지 결과를 보면 제가 2등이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꼴찌에서 2등.
맞아요, 맞아요.
예, 거의 완전 뒤집히는 거였는데 오늘 아침에 설마 이게 될까 하고 계산을 다시 해봤죠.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겠더라고.
오.
7, 8위가 바뀔 수가 있더라고요.
와, 근데 진짜 NC가
아니 이게 아니 그렇죠.
근데 진짜 오늘 전혀 예상치는 못했어요.
지금 7, 8위만 바뀐 게 아니에요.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8개 맞췄어요.
알았어요.
예, 근데
<laughs> 알겠어요. 알았다고.
<laughs> 근데 저는
알았어. <laughs>
KT하고 SSG도 SSG가 우세했거든요.
네. 네.
오늘 그냥 오늘 경기만 놓고 보면.
그리고 삼성하고 NC도 설마 sweep하겠나. 근데 이게 두 개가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 요동을 쳐버렸죠. 예.
그러니까 뭐 데이터상으로 보면은 뭐 틀린 말씀 없는데 그렇게 데이터가 좋으면 주식을 하지 왜 야구를 해요?
예.
<laughs> 예.
예.
암튼간에 자 그래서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 어떤 분이 롯데 하반기 LG전 3연패 해달라고 해주세요 했잖아요.
네.
스포츠로 말씀해 주시면 할게요.
<laughs> 예. 준비한 얘기는 다 해봤는데 아까 그 한 분께서 그 슈퍼챗 보내시면서 그 얘기 하셨어요. 그 네 분께서 하반기 후반기 5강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요 얘기를 그냥 짧게 하면서 오늘 방송은 정리를 해보죠. 예. 어느 분께서 먼저 용기를 내시겠습니까?
단장님이 뭐 대세시니까.
어떤 거요? 예. 예.
후반기 5강.
5강? 아, 5강 예상?
예. 5강 예상.
아이.
아, 뭐해 또 왜? 예. 예.
<laughs> 아, 욕 먹죠, 지금.
아, 뭐 욕이야 뭐. 아, 어차피 지금 다 먹었는 거.
어? 예, 아유, 충분히 먹었어요.
예. 예. 아, 그 왜냐면 이거를 너 슈퍼챗에 보내주시면서 올려가지고 그냥 지나갈 순 없고.
예. 예. 예.
예.
아니, 이게 우리 네 명이 다 하자고요?
4명 다. 짧게.
순위는 아니죠?
순위지.
순위?
아, 그럼 그냥 그래 5강으로 합시다.
그냥 5강으로만.
예, 예, 예.
5강으로 합시다. 순위 말고. 예.
아, 지금 8위 팀 중에서 세 팀을 떨어뜨려야 되잖아요.
네.
사실 그게 어렵죠, 사실.
자, 준비되신 분부터 먼저 하시죠.
준비가 다 안 됐을 것 같은데.
저는 그럼 저부터 할게요. 그러면 뭐 지금 현재 순위표 띄워주시고 그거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지금 일단은 뭐 한화, LG, 롯데, 기아, KT, SSG, NC, 삼성, 두산, 키움의 순위잖아요. 저 일단 한화 들어가고요, 5강에. 그리고 기아 들어가고요. 그리고
LG.
KT 들어가고요. LG 들어가고, 그리고 마지막 한 자리는 희망을 담아서 롯데.
그럼 지금 그대로 1, 2, 3, 4, 5가 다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어.
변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에. 하지만 KT가 좀 더 올라올 것 같다.
음.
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화, LG, 롯데, 기아 네 팀은 거의 갈 것 같아요.
아, 저 이영재님도 나랑 똑같이 했네요. 한화, LG, 롯데, 기아, KT.
예,
영재님?
그러니까 네 팀은 거의 갈 것 같고 한 자리를 모르겠어요. 저 한 자리를 KT 아니면 SSG 같거든요, 사실. 근데 저는 SSG가 좀 어려운 게 뭐가 있냐면 지금 사실 SSG가 마운드 운영이 가장 좀 이상적으로 했었어요, 전반기에.
네.
그러니까 거의 무리가 없어요.
마법 없죠.
예. 선발도 그렇고 불펜도 그렇고 가장 안정적으로 운영한 팀이기 때문에 이 팀이 올라갈 가능성이 많거든요. 이런 경우가.
근데 또 하나가 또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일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저는 SK, SSG를 오래 다녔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반기에 충분히 벌어놔야 된다. 근데 지금 플러스 2로 끝났다는 거죠. 근데 제가 작년에도 이 얘기 했잖아요.
맞아요. 많이 벌어놔야 된다고.
예, 벌어놔야 된다.
예, 분명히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쭉 떨어지니까.
예. 그러니까 항상 떨어졌다는 거죠.
예.
근데 지금 그 선수 구성을 보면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이 구성이에요. 사실 보면 연령대가 좀 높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어렵다는 거죠. SSG를 보는 것, 전망하는 것도 어려운데 일반적인 그러니까 전자의 그 상식으로 놓고 보면 떨어지지 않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팀은 SSG거든요. 사실. 근데
그래서 이제는 결론을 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SSG 하겠습니다.
그래도 SSG?
예.
오, 알겠습니다. 1, 2, 3, 4의 SSG.
5위까지.
그러니까 1, 2, 3, 예, 1, 2, 3, 4의 SSG. 현재 1, 2, 3, 4에.
예, 그렇죠.
자, 다른 두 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예.
기자님 먼저 하시죠.
뭘?
저는 사실 뭐 전문성이 거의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뭐 감에만 의존해서 하는 거라 뭐 우리 시청자분께서 크게 뭐 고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저는 한화가 우승할 것 같아요. 한화가 그대로 뭐 대부분 많이 말씀하셨듯이 우승할 것 같고, 그 다음에 LG, 기아, KT 이 네 팀은 그대로 갈 것 같아요.
네.
저가 좀 남들과 다르게 예상하는 거는 롯데가 5강 안에 들지 못하지 않을까라고, 이 좀 후반기 들수록 힘이 좀 빠지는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롯데 저도 한 10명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네.
최근에 10명한테 물어봤었는데, 그러니까 시즌 개막 전에 그 물어봤던 10명하고 또 이렇게 그 반환점 시점에서 10명한테 물어보니까 롯데는 다 불안하게 보는 분들이 4명이 있더라고요. 4명이 5강 밑이다. 6, 7위로 보더라고요.
그 네 명은 두산도 4강에 넣었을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 반환점 시점에서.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롯데가 그렇게 보여요.
네.
그러니까 지금 SSG랑 반대 느낌이에요.
네.
SSG는 진짜 그 마운드 운영을 가장 이상적으로 했고 롯데는 좀 무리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는데 근데 지금 롯데가 생각보다 저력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떨어졌으면 벌써 떨어지고도 남았어요.
아, 그럴까요? 네.
사실. 근데 이거 또 롯데 팬들 싫어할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그래서 롯데
<laughs> 예.
저는 롯데를 빼고 NC를 뽑습니다.
빼고 NC?
네, NC가 저는 사실 되게 악재가 많은 전반기였는데 어쨌거나 5할 승률로 올스타 브레이크를 맞게 됐고요.
오. 예. 예.
일종의 좀 주사를 먼저 맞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좋은 일들을 좀 전반기에 많이 겪고 하반기에는 지금보다 더 안정된 전력으로 조금 더 안정된 운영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NC가 조금 더 좋은 성적을 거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화, LG, 기아, KT, NC 이렇게 저는 꼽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정 기자님.
저는 한화, LG, 기아 두 팀 놓고 고민했는데 KT SSG.
네. 네. 네.
롯데가
결국 마운드.
오.
떨어졌어요?
예.
아, 이분이에요.
여기도.
<laughs>
<laughs> 자, 롯데 팬들. 자,
예.
아니 근데 롯데 팬들, 삼성 팬들 좋아할걸요?
이 두 사람.
예.
그런가? 아, 방꿀이니까?
제가 두 개
아, 그
방꿀이니까?
반했다고.
방꿀.
예.
예.
예, 그래서 팬들이 요청을 또 했어요.
알겠습니다. 아, 하지 말라고?
언급하지 말아달라.
언급하지 말아달라.
어.
예, 그래서 방꿀의 기운을 담아서 저는
그렇죠. 예.
음.
KT SSG가 아무래도 KT는 선발, SSG 불펜 요 두 개 힘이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들 투수력의 그 무게감을 다들 공감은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일단 한화 LG는 벌어놓은 게 있고 기아는 후반기 전력이 보강이 되고 그 다음에 KT SSG는 하나는 불펜, 하나는 선발진 강하다.
네. 네.
예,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여러분께서 요청하신 하반기, 후반기 5강 예측까지 간략하게나마 해봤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